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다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국제부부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크게 정리해서 장점 5가지를 오늘 얘기해볼 건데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른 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점은 좀 감안을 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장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시월드가 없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드라마든 뭐 인터넷이든 이런 데 들어가 보면 고부 갈등에 대한 그런 문제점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딸처럼 생각한다. 우리 집에 이제 딸이 한 명 더 들어왔네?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실제 딸이랑 다르게 대하는 그런 점이 있겠죠. 아무래도 어떻게 본인들이 낳은 딸이 아닌데 딸처럼 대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제 시부모님은 그런 말씀을 입 밖으로 직접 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으세요. 근데 시부모님이 저를 대하시는 데에서 아, 나를 진짜 딸처럼 여겨주시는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도 제 부모님이랑 있을 때 나오는 그런 모습들 있죠. 그냥 뭐 엄마가 밥 해주기 전에 핸드폰 하고 있다던가 그런 거? 근데 당연히 조금 신경을 쓰긴 하죠. 가서 도와드리려고 하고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진짜 딸처럼 대해주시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페인에서는 반말 존댓말이 없어요. 영어처럼. 근데 극존칭을 사용하는 방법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영어로는 당신이나 너 자체가 you이잖아요. 근데 스페인어에서는 너는 tú이고 당신은 usted 해서 조금 더 공손하게 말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시부모님이니까 usted를 사용해서 그거에 맞는 문법으로 스페인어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두 분이 오히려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닌데 왜 usted 그렇게 극존칭을 사용을 하냐라고 하셔가지고 오히려 그냥 진짜 편한 그 좀 반말 느낌의 tú의 문법을 사용해서 대화를 하고 그럽니다. 참고로 저희 브이로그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시부모님 부를 때 이름으로 부르고 <laughs> 그러기도 해요. 아니, 이름으로 부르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 아무튼 그런 정말 편한 진짜 딸처럼 받아들여주시는, 그래서 시월드가 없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언어가 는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모국어가 한국어인 한국 사람이고 페르난도는 모국어가 스페인어인 아르헨티나, 스페인 이중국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호주에서 만났잖아요. 호주는 공용어가 뭐다? 영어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영어로 대화를 했어요. 심지어 페르난도는 저를 처음 만났을 때는 영어를 지금처럼 하지 못했어서 제가 다 알려줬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배운 거를 실제로 써먹고 알려주다 보니까 완전 제 머릿속에 확 각인이 되어서 까먹지 않게 되고, 롱디였을 때도 한국에 돌아왔을 때 솔직히 언어는 아무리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해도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되잖아요. 근데 페르난도랑 매일 어떻게든 계속 영어로 대화를 하니까 오히려 늘었어요. 대화는커녕 오히려 한국에 있는데 영어가 는 제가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리고 영어뿐만 아니라 페르난도는 저랑 살기 위해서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를 했고, 저는 저는 아직까지는 스페인어를 페르난도가 한국어를 할 줄 아는 만큼 하지는 못해요. 왜냐면 스페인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아직 막 확실하게 스페인어를 사용 안 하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핑계죠. 그래서 아무튼 저도 요즘 들어서는 이제 시부모님이랑 가족들이랑 더 잘 소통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긴 한데요. 이것도 어쨌든 세 개의 언어를 할 수 있게 되는, 남편이 외국인이 아니었으면 공부를 딱히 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저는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나라에서 살 수 있다. 이거는 제가 친구들한테 말을 할 때마다 부럽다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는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우리가 좋아하는 나라가 있어도 그 나라에서 평생 살 수 있는 권리를 갖는 영주권을 갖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결혼을 함으로써 그 나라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것도 저 같은 경우에는 페르난도가 아르헨티나, 스페인 이중국적이다 보니까 유럽 중에서도 음식도 맛있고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고 열정 가득하고 그리고 휴양지도 많은 스페인에 제가 살고 싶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가서 살 수 있다는 거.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여행만 하더라도 우물 안 개구리에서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심지어 해외에 나가서 평생 살 수 있다? 그리고 뭐 한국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서 살면 되고 나가고 싶으면 나갈 수 있고, 그거 자체가 저는 인생의 바운더리를 되게 넓혀주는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말고도 나가서 살 수 있는 다른 나라가 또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약간 되게 마음이 든든한 느낌이고 약간 제 인생의 히든카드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 유럽 여행이 진짜 편해요. 이건 제가 2년 전에 페르난도랑 결혼을 하고 이번 여름에 페르난도랑 스페인이랑 네덜란드를 가서 느낀 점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럽 여행 갈 때 자동 입국 심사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자동 입국 심사하는 줄도 되게 긴 거 아시죠? 거기서 보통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여권 찍고 들어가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는 저는 항상 그 자동 입국 심사 줄을 기다려서 통과를 하고, 페르난도는 유럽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줄이 이렇게 또 나눠져 있잖아요. 거기에 가서 생각보다 되게 빨리, 왜냐면 줄이 적어요. 그리고 줄이 없어서 그냥 슉슉슉슉 하고 항상 페르난도가 저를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페르난도가 아니 굳이 왜 거기 가? 나랑 같이 일로 가서 패스하면 돼. 우리 혼인신고했잖아. 라고 해가지고 그냥 아, 정말 될까? 하고 갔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분도 안 걸려서 슈슉 하고 나왔어요. 옆에 원래 제가 하던 데는 줄이 진짜 길었는데, 제가 스페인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이 정도의 베네핏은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점입니다. 성장할 가능성도 크고 속도도 빠르다. 이거는 페르난도가 뽑은 장점이거든요. 저희는 국제 부부이자 국제 커플이잖아요. 근데 많은 국제 커플들이 문화 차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오히려 이 차이를 단점으로 뽑는 것보다는 장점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는 같은 곳에 태어나서 비슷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과 같이 사는 것과 달리 태어난 배경도 문화도 다른 사람과 같이 살면서 저희는 매일매일 다름을 배우고 이해하고 수용하면서 살아요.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방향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저희는 이런 차이점이 저희를 인적으로도 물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시켜줬다고 믿고 있고요. 실제로도 우리가 같이 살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결혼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하지 않았더라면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지금과 같은 삶을 살고 있을까? 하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저랑 페르난도는. 그 정도로 이런 다른 차이점이 오히려 장점이 돼서 사람으로서 성장을 하게 만들어줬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국제 부부로서 생각한 장점 5가지, 쉽게 말해서 개이득인 이유 5가지를 이렇게 설명을 해봐드렸는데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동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각자의 이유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국제부부로서의, 국제 커플로서의 단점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안녕!
Notice me till I came and said hi. I know that it's been a long time, but it's crazy 'cause I just thought of you the other day. Never takes long with us. Following you back to your place.